안녕하세요. 성형외과전문의 김종명입니다. 성형수술이나 시술 그 자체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시술 후 관리라는 것 혹시 알고 계시나요? 각 개인이 지니고 있는 해부학적 특성과 피부의 현 상태, 그리고 체질의 차이는 있겠지만 미용시술은 의료진과 환자의 완벽한 콜라보레이션에 의해 결과가 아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술 후 붓기와 멍을 줄여주고 회복기간을 단축시켜주며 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주의사항과 관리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씩 나눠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필러 시술 후 주의사항과 관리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필러에 대해 한번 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필러란 꺼진 부위에 볼륨을 만들어 줍니다. 이 볼륨을 통해 주름을 없애거나 얼굴 라인이나 윤곽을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가능한 시술입니다. 절개나 봉합, 즉 수술 없이 예뻐진다고 뿌띠 성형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시술 시간 역시 부담이 없습니다. 약 5분에서 10분 정도의 짧은 시술 시간만으로 자연스러운 동안 회복 효과를 볼 수 있어 많은 효능을 얻고 있습니다. 필러의 또 한 가지 장점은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필러는 인체의 단백질 구성 성분인 하이알루론산과 동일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정상적인 대사 과정을 거쳐 6개월에서 18개월 동안 서서히 분해됩니다. 혹시라도 시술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하이알라제라는 녹이는 물질을 주사하면 10시간 이내 분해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특성, 즉 인체 구성 성분과 동일하게 만들어 놓은 바이오 생활성 물질이기 때문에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생분해되고 반복 시술이 필요하다는 특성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필러 시술 후 관리는 수술 후 주의사항보다는 간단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소홀히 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부분은 바로 자극금지입니다. 흔히 활용되는 하이알루론산 필러의 경우 무엇보다 열에 약하기 때문에 시술 후 2주 동안은 뜨겁거나 습한 곳을 피해 주셔야 합니다. 찜질방이나 목욕탕, 사우나 방문은 당분간 참아주셔야 합니다. 필러가 뜨겁고 습한 곳에 노출될 경우 흡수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으며 뜨거운 열기로 인해서 혈류 촉진이 이루어져서 염증을 오히려 유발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직접적으로 시술 부위에 이물질이 닿는 것도 피해 주셔야 합니다. 시술 부위를 커버하기 위해서는 모자나 안경, 선글라스 등을 착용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작은 자극이라도 정상적인 흡수에 방해가 되거나 모양이 제대로 잡히는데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안경과 선글라스는 2주 정도 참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이나 화장의 경우는 시술 직후만 피해 주시면 당일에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시술 후 4시간 정도가 지나면 가벼운 세안이나 화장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강한 자극을 주는 비누나 클렌징의 사용은 조금 참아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전용 클렌징이 필요한 화장 역시 하루 정도는 참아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세심하거나 무심하거나입니다. 필러 역시 수술은 아니지만 경미한 붓기나 멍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간혹 울퉁불퉁해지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 역시 필러가 제대로 자리 잡고 흡수되는 과정 중 하나입니다. 대부분 3일에서 7일 사이에 가라앉고 자연스러워지니 일주일 정도는 조금 무심하고 시크하게 보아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세심하게 살피셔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필러 시술 부위에 열감이 심하게 느껴지거나 심한 부종이 생기는 경우 염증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느낌이 든다면 바로 병원으로 내원하셔서 진단 후 처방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처방해드린 약은 꼬박꼬박 의료진이 정해드린 기간과 양만큼 잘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드물게 아주 드문 경우지만 시술 부위에 뻐근한 느낌이 심하게 느껴지거나 강한 통증이 지속된다면 혈관을 막아서 피부 괴사 혹은 심각한 염증 반응일 수 있으니 꼭 퇴원한 이후에도 이상 증상이 지속된다면 시간과 상관없이 바로 연락 주셔야 합니다. 이때는 필러를 바로 녹이고 안정화된 다음에 다시 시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얼마나 빨리 병원에 오느냐에 따라서 처치가 달라지게 되니 증상이 있으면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필러 시술 후 주의사항과 관리 방법에 대해 확인해 보았습니다. 성형수술과 시술은 환자와 의료진의 호흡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술이나 시술이 잘 마무리되었다고 해도 관리에 소홀할 경우 결과가 큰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필러 시술은 인증받은 필러를 사용했다면 대부분 별다른 문제 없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조금 여유를 가지고 꼼꼼하게 관리해 주세요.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